오늘 함께 하실 작품은 Love Disco Remix 32카운트 4wall Beginner line dance 두 번의 태그가 있습니다. 세션 1. 자, 오른발부터 forward walk 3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forward, 왼발 side point. 자, 왼발부터 back step 3번. 자, 왼발 back, 오른발 back, 왼발 back, 오른발 side point. 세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세션 2, 오른발 cross rock, recover, 오른쪽 사이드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hitch, 왼쪽부터 왼쪽 hip bump, 오른쪽 hip bump. 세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세션 3, 왼발 cross rock, recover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보시면서 오른쪽으로 hitch 하시면서 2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보시고 hip bump, 왼쪽 hip bump. 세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8. 세션 4, 오른쪽 jazz box, 오른발 크로스, back, 사이드, 왼발 크로스. 자, 오른쪽으로 몬트레이 4분의 1턴, 오른발 포인트, 오른쪽 4분의 1턴, 오른발 together, 왼발 point, together. 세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Twirl, 9시 방향 1, 2, 3, 4, 5, 6, 7, 8. 세션 2, 1, 2, 3, 4, 5, 6, 7, 8. 세션 3, 1, 2, 3, 4, 5, 6, 7, 8. 세션 4, 1, 2, 3, 4, 5, 6, 7, 8. Twirl이 끝난 6시 방향에서 태그 있습니다. 자, chase bump를 하시면서 아래에서 arm side, 위에서 아래로 1, 2, 3, 4. 두 번째 wall이 끝난 6시 방향과 일곱 번째 wall이 끝난 3시 방향에서 태그가 있습니다.